예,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예, 라오스에서 사역하는 이덕 선교사입니다. 그 오늘 어, 평신도 훈련 종강 예배라고 들었습니다. 어, 정말 어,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섬기고 있는 센터의 목표와 비전이 바로 건강하고 실력 있는 평신도 지도자 양성에 있습니다. 지극히 크시고 위대하시고 또 우주와 천지를 만드시고 역사와 세상을 주관하시는 크고 놀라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도 참 감사한 일이고, 교회 일꾼으로 삼으시고 또 훈련시켜, 어, 훈련시키셔서 평신도 지도자로 세우신다는 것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영광스럽고 기적적인 사건이라고 믿습니다. 저희도 이런 영광스러운 일을 위해서 라오스에서 실력 있는 평신도 지도자를 세우는 것을 목표로 사역하고 있습니다. 계속 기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먼저 이천이십오 년 감사한 일이 참 많은데요. 한 해를 돌아보면서 어, 사역 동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잠깐 어, 사역 동영상 보신 다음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라오스를 섬기고 있는 이덕, 이은자 선교사입니다. 항상 라오스를 위해, 저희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글로리 센터는 꿈꾸는 청년, 행복한 미래라는 비전을 가지고 훈련된 평신도 지도자를 양성하기 위해 사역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섬기고 있는 라오스는 아직까지 세계 최빈국에 속하는 가난한 나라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기독교인이라는 이유로 여러가지 사회 진출에 제약이 있어 가장 가난한 그룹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여전히 가난과 핍박 아래에 있지만 계속해서 부흥하고 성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적 가난과 빈곤으로 인해서 수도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 대부분의 교회와 가정교회는 제대로 된 목회자가 없고 이로 인해 교육받거나 훈련된 성도들의 부재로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저희 센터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가난한 시골 성도와 지역 성도들, 그리고 아직까지 하나님을 모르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훈련하여 평신도 지도자로 훈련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한국어 교육, 미신교육, 임용 교육 등을 통한 직업 교육을 실시하여 이들 스스로 일어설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매년 십이월 연말이 되면 가족과 이웃을 초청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행사들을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역교회 목회자들과 성도들이 이 일에 동참해서 함께 성탄잔치를 진행하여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일들을 해오고 있습니다.
라오스의 많은 성도들은 성경을 일독을 해본 경험을 가진 분들이 지극히 적습니다. 성경 읽기를 많이 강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올해 구정에는 센터 청년들과 신약성경 통독 수련회를 가졌습니다. 처음에 삼 박 사 일 동안 신약을 다 읽을 것이라고 했을 때 모두 믿지 않았지만 결국 다 읽었습니다. 처음 신약성경을 다 읽은 청년들은 은혜와 벅찬 감격으로 찬양하고 기도하면서 은혜를 나누는 복된 시간이 되었습니다. 센터에 진입하는 길들은 여전히 비포장 도로입니다. 우기가 되면 차량 진입에 어려움이 많고 센터 학생들이 오토바이로 들어오기도 쉽지 않습니다. 해마다 우기가 되면 센터 주변 비포장 도로를 함께 정비하고 센터 학생들과 이웃 주민들이 지나다닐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직업교육으로 한국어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많은 라오스 청년들이 한국으로 취업하기 위해 공부하고 있습니다. 지방의 학생들과 주변 교회에서 많은 청년들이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찬양하면서 한국어를 통해 꿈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오십여 명의 학생들이 한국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출국 전에 센터에 와서 기도 제목을 나누고 축복하면서 파송해 주고 있습니다. 현재는 대부분 한국에 잘 정착하고 한국 교회에서 귀한 사랑을 받으며 꿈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여성도 직업교육으로 미싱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현재는 많은 여성도들이 훈련받아 여러가지 소품을 제작하여 판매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학교에서 교복을 주문받아 생산해서 공급하면서 일거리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미싱뿐만 아니라 뜨개질, 십자수 등 다양한 훈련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미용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센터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시작했습니다. 한국에서 일하면서 믿지 않는 청년들의 머리를 깎아주면서 전도할 수 있도록 이미용을 가르치기로 했습니다. 많은 청년들이 관심을 가지고 배우고 센터 청년들을 대상으로 실습하고 주변 학교에 봉사활동을 나가기도 했습니다. 주변의 선교사들이 함께 도와 진행했습니다. 앞으로 직업훈련으로 정착할 수 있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매일 공부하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습니다. 그리고 매주 수요일은 센터 정기 예배로 드립니다. 청년들이 찬양을 준비하고 지역교회 목회자들과 씨씨씨 간사님들 그리고 이덕 선교사가 설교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정기 예배를 통해서 믿지 않는 청년들이 예수님을 믿기도 하고 꿈이 없던 청년들이 하나님 나라의 꿈을 꾸고 한국에 일하러 가는 이유를 한국에서 일하고 있는 잃어버린 라오스 영혼을 전도하는 사명으로 그 이유를 삼는 일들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십오 년 동안 지역교회를 섬기며 설교하고 심방하는 일들을 해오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어 교육을 시작하면서 많은 지역교회 청년들이 오는 상황이라 올해는 더 많은 교회들을 방문하고 기회가 되는 대로 설교하고 심방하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라오스 여러 지역교회를 돌아보는 일들을 통해서 지역교회와 목회자들을 섬기는 일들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항상 기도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늘 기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 라오스 학생들과 청년들이 저희 글로리 센터에 와서 어, 저희를 만나면 반드시 복을 받습니다. 저희 부부와 우리 성도님들의 모든 관심과 사랑이 어디에 있습니까? 마치 돋보기를 한 곳에 집중해서 비춰야 하듯이 우리의 기도와 관심과 사랑과 또 후원이 모인 이 영혼들에게 향하고 있기 때문에 이들은 반드시 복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처럼 우리는 복의 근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오전에도 목사님 말씀하셨는데 빛의 자녀, 그리고 오늘 아브라함은 복의 근원으로 불렀습니다. 어, 이전 성경에는 복의 근원이라고 표현하고 있고 라오스 성경도 그렇게 어, 번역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복의 근원이기 때문에, 빛의 자녀이기 때문에 저를 만나고 여러분을 만난 사람은 반드시 복을 받을 줄 믿습니다. 엊그제 어, 목요일 날 이제 산, 어, 센터 사역을 마치고 한국에 들어오기 전에 센터를 어, 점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현재 저희 센터에는 절반 정도는 예수를 믿는 청년들, 그리고 절반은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청년들이 어, 함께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아주 잘생긴 상위 일 퍼센트 정도 되는 잘생긴 남자 청년이 있는데 이름이 아수왕입니다. 이 친구가 처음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였는데 예배를 드릴 때, 기도할 때, 찬양할 때 온몸이 이렇게 쑤셔오듯이 아파가지고 어쩔 줄 몰라 하는 친구였습니다. 어, 그렇지만 구정 때 성경 통독 수련을 참석하고 또 시간이 반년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엊그제 센터에서 예수를 믿는 청년들이 저에게 와서 조용히 얘기했습니다. 선생님, 아수왕이 예수님을 믿어요 라고 말해주었습니다. 놀라운 일이지요. 기적적인 일입니다. 천하보다 귀한 영혼이 어둠에 있다가 이제 빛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로 돌아오는 놀라운 사건입니다. 참 감격스럽고 감사한 일이죠. 생짜배기 믿지 않는 친구들을 앉혀놓고 예배를 드리는 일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정부 눈치를 많이 보기도 합니다. 얼마 전에 교육청 공무원들이 저희 센터에 와서 센터 내에서는 종교 행위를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한 시간을 이야기하고 가더라고요. 어, 그리고 마을 사람들이 눈치도 봐야 합니다. 얼마 전에는 마을 동사무소에서 이제 회의를 해가지고 저희 센터에 있는 청년들 명단을 받아가고 전화번호를 가져갔거든요. 큰일은 아니니까 걱정하시지는 않으셔도 되는데 눈치를 보면서 사역을 해야 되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리고 믿지 않는 아이들이 예배 드릴 때 도망가기도 하고 또 거들먹거리고 예배를 지겨워하는 모습들을 바라보면은 앞에 서 있는 입장에서는 참 마음이 복잡해지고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놀라운 일은 그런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믿는 친구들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실하게 믿고 지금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친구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저희 센터는 시골에서 올라온 청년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방에서 많이 올라오거든요. 시골에서 온 청년들은 대부분 가난합니다. 정말 가난합니다. 우리나라도 예전에 참 가난했던 시절이 있었다고 저는 잘 모릅니다만 <laughs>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라오스는 지금 정말 가난한 상황에 놓여 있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저희 센터도 시골이 아닌 수도에 있는데도 전기가 잘 나가거든요. 근데 수, 그 전기가 없는 지역에 있는 아이들도 많고, 그리고 상하수도, 물이 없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옛날 우리 그 기록 사진에 보면은 멀리 가서 물 떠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지금 라오스가 시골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가난한 것이 아니고 절대적으로 가난한 아이들이 많은 그런 나라입니다. 내 부모의 부모 그 전부터 가난하고 배움의 기회도 없고 희망도 없이 그저 물려받은 것은 절대적인 가난뿐인 그런 청년들이 저희 센터에 마지막에 이렇게 오게 되거든요. 가난과 가난이 물려지고 악습과 악습이 물려 내려오고 귀신을 두려워하면서도 귀신을 섬기고 있는 나라 아이들이 라오스에 많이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이 저희 센터에 오면은 조금씩 변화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기 시작하거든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적지 않는 청년들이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해서 전혀 들어보지 못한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센터에 오면은 처음으로 하나님 이야기를 듣고 처음으로 예수님에 대한 얘기를 듣기 시작하거든요. 복받은 청년들 맞습니까? 복받는 거죠. 그뿐입니까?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간증도 종종 듣습니다. 그리고 함께 찬양하고 서로 축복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많이 갖습니다. 한국어를 공부하고 미싱을 배우고 임명을 배우면서 이들이 미래에 대한 꿈을 꾸기 시작합니다. 처음 청년들을 만나서 물어보면 꿈에 대해서 어, 물어보면 대부분 꿈이 뭔지 잘 모릅니다. 왜냐하면 청년들의 인생에 그 누구도 너의 꿈이 뭐야? 당신의 꿈 뭐야? 라고 물어본 사람이 없대요. 우리는 어릴 때부터 꾸준히 부모님도 친구도 선생님도 물어보잖아요. 너 꿈이 뭐냐고. 근데 지극히 가난한 부모와 그 친구들이 무슨 꿈이 있겠습니까? 오늘 하루 당장 먹고 내일 먹을 거리를 걱정해야 되는 아이들입니다. 제가 그들에게 처음으로 꿈에 대한 질문을 던지면 처음에는 꿈이 없습니다. 근데 조금 지나면 아이들이 꿈이라는 것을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처음으로 이 꿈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는데 아이들이 처음에는 핸드폰 사고 싶어하면 핸드폰. 이제 중국 핸드폰 말고 한국 핸드폰. 아이폰 사고 싶어 하거든요. 아이들도 이제 시, 시골에 있다가 오니까 뭐 이런 거 들고 다니잖아요. 아직 시골에는 그 번호키 눌리는 옛날 투지폰이라 그러죠. 우리나라 십 년 전, 십오 년 전 그런 핸드폰 아주 많이 쓰거든요. 그리고 어떤 아이들은 오토바이, 또 어떤 아이들은 이제 조금 더 꿈이 커지면 집 짓고 결혼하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이 생깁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내 인생이 저 어둠에서 건져져서 하나님이 불러서 축복해 주시는 그런 복된 인생이라는 것을 이들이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내 인생이 가치가 있는 인생이라는 것을 배우기 시작하고, 그리고 진짜 꿈이 생깁니다. 가난을 벗어나고 결혼하고 돈을 버는 것 외에 어쩌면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일꾼이 될 수 있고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성도가 되고 또 지도자로 설 수 있다는 감히 죄인된 인간이 절대 꿈꿀 수 없는 원대하고 아름다운 꿈을 드디어 꾸기 시작합니다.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왜 이들이 이런 축복을 받을까요? 왜냐하면 저를 만나서 그렇습니다. <laughs> 저를 만나, 제가 그렇게 믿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축복의 통로 아닙니까? 빛의 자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저뿐만 아니라 라오스를 위해서 또 우리 센터를 위해서 기도해주는 많은 성도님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이 기도와 사랑과 관심이 모아져서 축복의 통로인 우리의 이 간절함이 이들에게 사랑과 관심과 기도로 후원으로 포커싱이 되면은, 포커싱이 되면 하나님의 강권적인 사랑으로 이들이 변화하고 성장하고 드디어 축복의 사람이 되고 그 축복으로 인해서 이들이 꿈을 꾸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센터 청년들이 다니는 교회가 전국적으로 한 삼십 개 이상 교회가 되거든요. 작년과 올해 청년들이 다니는 교회와 또 도움이 필요한 교회를 둘러보고 심방하는 기회를 여러 차례 가졌습니다. 더 많은 교회 청년들, 가난하고 특별히 교회도 다니지 않는 아이들까지 포함해서 이들이 하나님 나라의 꿈을 꾸게 만들고 싶고 또 교회와 이 나라의 신실한 평신도 지도자로 세워나가고 싶은 그런 일들을 위해서 심방하고 설교하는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센터와 라오스를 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센터에 들어오고 나가는 길이나 시골 교회 있는 곳들의 길들이 어떻습니까? 진흙밭이고 돌짝밭이고 또 골짜기들이 많습니다. 어, 길이 없어서 숲을 뚫고 나가는 일들도 종종 있습니다. 때로는 차량의 축이 부러지고 바퀴가 터지고 또 기어박스가 빠지고 고장나기도 하고요. 공장에 수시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러나 더 많은 교회를 방문하고 더 많은 청년들을 세워나가는 이 길이 멈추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숲을 뚫고 나갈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저희 센터의 첫 번째 사역의 목표는 어둠에 있는 아이들을 불러내서 복의 사람, 축복의, 축복받는 사람이 되게 하는 거거든요. 우리 모두는 그 모든 것들을 경험한 줄 믿습니다. 예수를 믿지 않다가 이제 예수를 믿었잖아요. 그래서 이게 첫 번째 목표고, 두 번째 목표는 복받은 이들이 복을 나눠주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는 일들을 저희들이 어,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이제 많은 수료식이 있는데 수료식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제 받은 복을 나눠주는 사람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평신도 지도자로 이웃과 또 가족에게 나눠주는 일들을 하게 되는 것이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이 어둠에 있다가 이제 복을 받았는데 이 복을 받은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고 이제 복을 나눠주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오늘 제목도 복의 어, 통로가 되게 하는 사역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런 꿈도 없이 살아가는 청년들이 저희를 만나고 하나님을 만나서 거듭나서 이 복을 받은 이후에 그들도 저희처럼 어둠과 죄에 있던 부모와 형제와 이웃을 위해 기도하고 복을 나눠줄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목표이고 저와 또 우리 성도님들이 기억하실 때마다 해주실 기도의 제목입니다. 그래서 복을 나눠줄 수 있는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훈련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까 영상도 보셨지만 어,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성경 읽기와 통독 수련회를 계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면 복의 통로가 되지 못합니다. 우리 훈련을 받는 것도 복의 통로가 되기 위한 훈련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매일 아침마다 성경을 읽습니다. 반강제로 읽거든요. 라오스 말로 읽고 또 한국말로도 읽습니다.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구정에 삼 박 사 일 동안 신약 성경을 읽었습니다. 우리 센터 절반이 예수님을 믿는 아이들인데 제가 물어봤습니다. 성경을 다 읽어본 사람 하니까 아무도 손 안 들어요. 그러면 신약이라도 다 읽어본 사람 하니까 아무도 안 듭니다. 성경을 잘 안 읽어요. 그래서 이번에 삼 박 사 일 동안 신약 성경을 다 읽을 것이다 하고, 예, 밥 먹고 화장실 가는 시간 빼고는 계속 성경을 읽었더니 말씀이 들어가니까 이들이 변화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말씀이 없으면 복을 받지 못하고 복의 통로가 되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말씀을 가르칩니다. 그래서 말씀을 다 읽고 나니까 아이들이 은혜를 받고 시키지도 않았는데 센터를 쓸고 닦고 쓰레기를 정리하고 또 무슨 시킬 일 없는지 물어보기도 하고, 우리 수련회 마치면 은혜 충만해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말씀을 가르치고 배워야 복의 근원이 됩니다. 두 번째로 아브라함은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았다고 성경이 기록하거든요. 그래서 매주 수요일은 정기 예배를 드립니다. 청년들이 찬양을 준비하고 주위 선교사님들이나 또 몇몇 도움으로 많은 악기들을 갖추었습니다. 그래서 신디도 있고 기타도 있고 드럼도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함께 준비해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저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말씀으로 섬겨주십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아이들은 지교하기도 하고 하품을 하기도 하고 또 도망도 많이 가거든요. 그런데 이제 저녁마다 그들 위해서 기도하고 또 이들이 변화시키, 어, 변화시켜지기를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계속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 예수님을 믿는 청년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때는 우리, 어, 이제 람두안이라는 저희 집에서 키우는 씨씨지 간사가 있는데 가끔씩 이제 초청해가지고 사영리 전도를 하도록 만들고 또 예수님을 소개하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기타를 여러 대 더 구입해서 이들이 이제 예배자로 설 수 있도록 예배자 학교도 지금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기도입니다. 아브라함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을 불렀다고 기록하고 있는데 제가 청년들에게 물어봤습니다. 나를 위해 기도해 본 적이 있는 사람 하니까 아무도 손을 안 들어요. 부끄러워서도 아니고 아무도 안 들어요. 그러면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본 사람은 또 안 들어오는 거야. 그러면 좋다. 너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 본 사람은 또 잘 안 들어요. 기도를 잘 안 합니다. 기도를 잘 안 해서 제가 설교하면서 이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나는 너희를 위해 기도하고 나는 너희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너희 라오스를 위해서 기도가 있는데 너희는 어떻게 기도를 하지 않느냐. 그래서 저희 집사람하고 기도하면서 라오스 구국기도회를 한번 센터에서 우리 청년들 대상으로 해야 되겠다. 그래서 오늘 말씀 기록하는 노트를 줬는데 저희가 이번에 라오스 들어가면서 말씀, 그 성경 그 기도 제목을 쓰는 노트를 가져가야 되겠다. 그래서 청년들 일월 달에 불러 모아놓고 가정을 위한 기도 제목, 또 미래를 위한 기도 제목, 라오스 교회를 위한 기도 제목, 우리 교회를 위한 기도 제목, 또 이웃을 위한 기도 제목, 내 비전을 위한 기도 제목, 이런 것들을 한 백 개씩 써가지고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센터를 통해서 태어나서 처음으로 신약 성경을 다 읽은 아이들도 있는데 태어나서 처음으로 국가와 민족과 세계를 위하여 기도하는 그런 기도 제목들을 쫙 써놓고 또 내년 연말에는 이 기도 제목이 이루어졌나 안 이루어졌나 같이 비교가 얼마나 즐겁겠습니까? 그래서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들 마음속에 역사하시고 그들의 입술을 주장하셔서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어, 얼마 전부터 매주 월요일은 우리 예수 믿는 아이들만 따로 모아서 이제 기도회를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예배가 너무 힘든 거예요. 앞에 있는 저도 힘들고 또 예배를 준비하는 우리 청년들이나 저희 집사람도 너무 힘들어서 예수 믿는 아이들부터 함께 예배를 기도로 준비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기도를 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전도할 수 있도록 어, 훈련하는데 제가 늘 아이들에게 강조하는 것은 일 년에 한 명 이상 한국에 가서 일 년에 한 명만이라도 꼭 전도해라. 그러면 오 년 동안 다섯 명을 전도할 수 있다라고 늘 말씀을 가르치거든요. 그리고 임용을 가르치는 것도 한국에 가면 라오스는 이삼천 원에 머리 깎거든요. 근데 한국에 만 오천 원 넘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머리를 못 깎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면 임용을 가르쳐서 무료로 깎아주면서 교회를 데리고 갈 수 있도록 좀 도와야 되겠다. 그래서 임용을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한국에서 열심히 전도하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말씀과 기도와 예배와 전도 훈련을 통해서 빛의 자녀로 또, 어, 복의 통로로 이렇게 훈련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교회와 네트워크를 만들어서 소토, 어, 서로 소통하고 연락하고 있습니다. 라오스 동료님들과 연락하는 케이스, 어, 케이스들도 있고 청년들이 필요할 때 저희들에게 전화를 줍니다. 어, 어떨 때는 사장님이 해고를 시켜가지고 오갈 데 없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도 또 저희들에게 연락이 오면 또 한국에 있는 교회와 또 소통하기도 하고, 어, 지난주에도 한 명이 그런 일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연락이 왔는데 마침 또 한국에 있는 우리 태국 선교사하고 통화가 돼가지고 또 좋은 곳으로 또 이직시켜 주기도 하고 하면서 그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라오스를 돕는 많은 교회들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어, 이제 특수 목회인데 그 특수한 교회들이 곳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과 연결해서 우리 청년들이 잘 훈련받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동영상 사역 보고와 짧은, 짧은 선교 보고를 들었습니다. 어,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어, 훈련 잘 받으시는데 이 훈련을 받은 이유는 빛의 자녀요 또, 어, 복의 통로가 되기 위한 일인 줄 믿습니다. 우리 라오스 청년들 비록 가난하고 연약한 청년들이지만 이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또 저희를 만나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간절한 기도와 소망으로 인해서 이들도 라오스 교회를 일으키는, 일으키는 유명하고 또 아름다운 평신도 지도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우리 아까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선교사의 턱을 날렸던 우리 이기붕 목사님처럼 그런 훌륭한 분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우리보다도 더 유명한 역사에 기록될 그런 지도자들이 우리를 통해서 나올 줄 믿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라오스 교회와 가난한 시골 교회들을 돌아보는 사역과 말씀, 기도, 예배, 기술, 직업교육을 통해서 실제적으로 라오스 청년들이 실력 있는 평신도 지도자로 잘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아브라함처럼 불러주시고 축복하시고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향한 일꾼으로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빚진 사랑의 빚진 마음으로 또 열방과 세계를 향하여 기도하는 동현교회 가운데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복 내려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평신도 지도자로 또 훈련받고 수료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앞길 위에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만나는 사람마다 복이 되는, 복을 나눠주는 귀한 사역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